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프라모델의 절대 필수 아이템인 플라스틱 니퍼입니다. 바로 케이바 PL726A 모델과 SNP145와 165F 모델입니다. 간단한 사출품을 생각하다 보니 문득 추억의 건담 프라모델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바로 구매하였고요. 이 종류의 건담이 도착했습니다. 제가 한번 잘라도 보고 만들어서 완성도 해보겠습니다. 시중에서 케이바 또는 게이바로 불리는데요. 정식 브랜드명은 KEIBA 케이바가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이 PL-726A 플라스틱 니퍼입니다. 날의 각도가 조인트 부분까지 연결되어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크롬 바나듐 카본강 마르토로이 재질로 만들어져 튼튼합니다. 마르토로이란 고베제철소에서 생산된 오리지널 고탄 소공구강입니다. 케이바는 전장 156 절단 능력 플라스틱 5.0mm입니다. 츠노다 니퍼는 145F가 플라스틱 4.0mm, 165F가 5.0mm까지 절단 가능합니다. 비틀림 스프링 장착 무산화 전체 담금질 특수 합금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곡면부의 거스럼이나 게이트 제거용으로 적합한데요. 3D 프린트에서 혼입된 서포트재의 절단 작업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길쭉한 팁은 성형 제품의 러너에 방해받지 않고 쉽게 절단할 수 있고 초슬림 헤드로 깊고 후미진 곳까지 파고들 수 있습니다. 손으로 뜯어보니 손가락도 아프고 거스러미까지 생기네요. 츠노다부터 잘라보겠습니다. 가볍게 톡 절단됩니다. 케이바는 2만원 후반대, 츠노다는 2만원 초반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오랜 시간 검증받은 제품들인 만큼 성능 면에서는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번에는 케이바입니다. 역시 절삭력이 매우 우수합니다. 케이바는 안정감 있는 묵직함이 느껴졌고 츠노다는 날렵하고 가벼워서 손목 부담이 적습니다. 직접 잘라본 결과 두 제품 다 절삭력은 매우 우수했습니다. 또한 두 제품 모두 스토퍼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스토퍼는 니퍼날이 너무 많이 벌어지지 않도록 일정한 간격으로 제한해주는 장치입니다. 개폐 범위가 일정해서 작업할 때 손을 덜 벌릴 수 있어 손의 피로도를 줄여주겠죠. 케이바의 스토퍼는 크기가 커서 사용하기 매우 편리한 위치에 있는 반면 츠노다 스토퍼는 컴팩트해서 간섭을 최소화한 설계가 특징입니다. 플라스틱 니퍼로 잘라놓은 것은 아들이 예쁘게 완성해 주었답니다.